반갑습니다. 다잡을 꼴입니다.
안녕하세요, 아이입니다. 아침 일찍부터 어머니 뭐 체력 오늘 테스트 하느냐고 어저께 방송 새벽에 마쳤는데 둘이서 또 해장국 먹고 2시간 자고 또 출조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못 가시는 거 대리 만족하실 수 있게 오늘 좋은 조카하게 열심히 할 테니까 즐거운 방송 시작 잘 즐기십시오.
아니 근데 저는 그렇다 치고 형님도 어제 2시간밖에 못 주무셨거든요. <laughs> 체력이 진짜 제가 수많은 분들이랑 낚시를 다니는데 넘버원입니다. 넘버원. 오늘 아침 6시 40분 첫 배 탔습니다. 새벽에 일어나는 것만큼 힘든 게 없네요. 제가 아직은 아침형 인간이 되려면 좀 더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은 좀 힘든 것 같고. 형님 누나들 서프라이즈!
작가님의 응원으로 어복 충전.
아, 어복 충전 감사해요. 어복 충전이 멈추질 않네. 화질이 어때요? 지금 제가 최고 화질로 송출하고 있거든요. 평소랑 아마 화질이 다를 거예요. 아름다운 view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등산객들. 이 군대도 아니고 막 행군하고 계시네.
진짜 군인이네, 군인.
이 사람들이 이게 도로를 막 점령을 해비모 이거 참. 그 시기 시방 참말로잉. 와, 젊은 예쁜 아가씨도 있네.
내려줄까?
예, 형님 내려가지고 산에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.
산에 갔다 와라.
1, 2, 3. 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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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루또뚜또루루뚜루뚜. 오씨, 내 가방 쉐터. 오씨, 오씨, 한순간의 실수로 가방이 막 엉망진창 돼버린. 근데 지금요 함께 온 우리 아가 형님이 사량도를 최근에 좀 굉장히 많이 오셨거든요. 희한한 거 하나 발견하신 게 있는데, 이 시간에 문어가 좀 활동을 많이 하고 딱 해가 뜨고 나면 문어들이 활동을 좀 많이 안 한대요. 지금 희한하죠. 오씨, 이거 오, 스트라디 이거 드래기 나간 것 같은데 스풀이 헛돌아요. 이거 뭐야, 드래그 이렇게 뺄 때 손으로 빼면은 아무리 짱가도 지금 스풀이 헛도는 거 보여요. 드래그 소리는 아예 안 들리고. 이러면 이거 낚시 이거 되겠습니까? 이거 팍 치면은 이게 더 바닥을 빡빡. 왔습니까? 왔어. 채비 회수 잠깐 하겠습니다. 옆에 형님 촬영을 좀 할게요.
내려가야 된다.
내려가야 되면 예, 형님 도와드릴게요.
밑으로 내려가야 돼.
우와, 크다. 이거 어찌 내려가요? 열로? 좀 갔다 올게요. 형님 좀만 버텨요.
와, 씨, 신발아, 씨. 형님, 빨리, 빨리, 빨리 도와주세요. 아, 씨. 아, 빨리 잡아 당겨, 빨리. 무서워. 씨. 아, 씨. 아, 신발 다 베렸어. 아, 저 얼굴도 다 베리고. <laughs> 신발 다 베렸어. 아, 와, 형님, 키로급 되겠습니까? 잠깐만, 아, 지금 얼굴 난리 났겠다.
끝내 자버렸다.
수건 있어야 돼. 신발 사이즈 엄청난데. 아, 빨판, 씨. 와, 형님, 빨판이 붙어갖고 지금 빨판이요, 손이.
잘못 봐라.
아, 끔찍해. <laughs> 무서운, 안 놓치려고 저도 필사적으로 잡았어요. 아, 지금 얼굴이 몰골이 말이야. 물티슈 좀 닦아야겠어. 잡은 사람은 형님인데 왜 제가 이렇게 됐지? <laughs> 갑자기 파도가 벅 쳐가지고. 예.
아, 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 예.
이리연입니다.
아, 잘 오셨습니다.
아, 키가 크시네.
아, 예. 화면이랑 조금 다르죠.
아, 전 여기서 저번에도
<laughs> 예. 빠른 릴링의 반응이 왔습니까? 문어 같은데? 올려야 돼요, 올려야 돼요. 멈추면 안 됩니다. 올라옵니까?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올라온다. 문어다. 문어다, 이거. 100%다, 이거. 엄청나다, 힘새가. 와, 장난 아닙니다. 잠깐만. 이거 뜰채가 없는데. 이야, 크다. 잠깐만. 대물이다, 이거. 찍어야 돼. 우와. 우와, 키로 넘는다, 이거. 키로다. 힘 잘 잡아요. 우와, 크다, 크다. 키로다, 이거. 힘 돌에 붙이면 안 됩니다. 잠깐만, 잠깐만. 자, 위로, 위로.
패스!
됐어. 와, 축하합니다, 형님. 와.
우와.
쉣. 와.
하나 찍어야 되겠다.
우와, 오, 오. 이야. 손맛이 어땠습니까, 형님?
아, 네, 바닥 걸린 줄 알고 갑자기 쭉 오는 거예요.
좋지?
<laughs> 깜짝 놀랐네. 바닥 걸린 줄 알고.
이야. 초대박인데.
이야, 씨, 화난 얼굴 보세요. 키로 안 됩니까, 이거? 키로는 될 것 같은데. 문어 전문가 우리 회장 형님, 이거 키로 안 됩니까? 키로 될 것 같은데, 형님. 안 그래요? 예, 아슬아슬합니까? 택도 없다고요? <laughs> 택도 없다.
아, 그래도 거의 800 정도 나올 것 같은데?
800? 800? 그러면 형님 좀 많이 주고 한 700kg 하시죠, 뭐. 예, 아, 700kg가 아니고 700g 하시죠. 제대로 그래. 오, 붙었다. 줄 자르고 하면 다시 하셔야겠는데, 형님.
이거는 야, 이거 여기다 넣으면 이거 바로 빠져나오는데.
형님 느낌에는 몇 킬로 되겠습니까?
어?
몇 킬로, 몇 그램? 형님이 볼 땐.
400km.
400킬로?
막 질러본다, 이제. 여기다 넣으면 이거 바로 빠져나오는데.
그러니까 그 구멍으로 피부도 나오고 다 나오고.
이거는 바로 나오는데, 이거는.